여러분 안녕하세요. 책으로 세상을 바라보다의 권인아입니다. 이 책은요, 제가 이전에 나대리님과 함께 여러분들에게 이 책은 왜 베스트셀러가 됐을까? 라는 항목에서 소개해드렸었죠. 그래서 이제는 이 내용에 대한 말씀을 조금 드려보려고 합니다. ESG, 엠에스지도 아닌 이 이에스지는요, 환경과 사회와 지배구조라는 것의 이제 약자라고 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왜 이 이에스지가 갑자기 나왔는가? 실제로 이게 어제 그제 나온 건 아니고요. 실제로 기원은 꽤나 오래되었죠. 원래 뭐 모태는 씨에스알과 비슷했었습니다만은 한 이천십육 년 정도부터 조금씩 더 대두가 되다가 코로나로 뭔가 우리가 원하지 않고 뜻하지 않았던 위기 상황이 닥치게 되면서 성장만이 모든 것은 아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우리 인류를 위협하지 않으면서 함께 공존하고 정말 말 그대로 지속 가능하게 성장할 수 있게 위해서는 어떤 요건이 필요한가에 대한 것이 이제 시기가 딱 맞물려서 대두가 된 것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코로나 사태를 겪으면서 실제로 그 우리의 기술은요, 인류의 안전과 보호를 위해 조금 더 이용이 되었다라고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혁신적인 기술보다는 또 환경과 어떤 사회 문제 이런 것들에 좀 인식을 가질 수 있게 하는, 어찌 보게 되면 코로나 사태가 우리의 사회에 어떤 커다란 쉼표를 찍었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 자본주의의 핵심이자 어찌 보면 목적이기도 한 이윤 창출 같은 경우는요, 어, 이에스지를 만나서 환경과 사회 그리고 뭔가 우리가 사람을 중시하는 가치 창출이라는 모토로 변화했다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 실제로 자본주의가 끝난 거냐? 뭐 그건 아니죠. 그러나 이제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어떤 방향선이 약간은 달라졌다라는 것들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 성과에서 가치로 새로운 이에스지의 시대가 열렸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천이십일 년 그 애플의 중대 발표가 있었잖아요. 사실은 그때 뭐 현대차와 함께해서 뭐 애플카를 만든다라는 이야기가 막 있고, 또 현대가 협력사로 선정됐다라는 이야기들 때문에 현대의 주가가 굉장히 올라가기도 했었고 우리 모두가 또 기대를 하기도 했었죠. 애플카는요, 애플카, 아이패드, 애플워치 이런 것이 아니라 일억 달러 규모의 인종차별 방지 이니셔티브 프로젝트를 운영하겠다라는 거였거든요. 오, 굉장히 생뚱맞죠? 아니, 애플이 갑자기 왜? <laughs> 그죠? 뭔가 혁신적인 기술, 세련된 무언가 이런 그 something 이거가 아니라 뭔가 이제 다른 방향으로의 어떤 물꼬를 튼 시야를 보여준 거죠. 이뿐만이 아니죠. 마이크로소프트 역시 씨이에스 소비자 가전 박람회 이천이십일 년에 그 기조 연설에서 혁신적인 제품이나 클라우드 등의 기술 대신 기술엔 양심이 없다 라고 하면서 기술의 양면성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마이크로소프트처럼 엄청난 거대 기술을 가진 기업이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뭔가 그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보유한 이 두 기업이 벽두부터 기술이 아닌 어떤 인종 문제라던가 윤리를 강조한 모습들을 보게 되면서 아니 뭔가 시대의 변화와 조류가 바뀌고 있다라는 것들을 어, 직접적으로 좀 볼 수 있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글로벌 기업들이 지금 그 이에스지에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가를 잠깐 좀 보게 되면요. 지금 테슬라 일론 머스크 씨이오가 천억 원대 상금이 걸린 탄소 포집 기술 경연대회를 또 공개했고요. 글로벌 최대 석유회사 브리티시 페트롤리엄 이천이십 년 유월 핵심 사업이었던 석유화학 사업 부분을 오십억 달러에 매각했대요. 그래서 향후 십 년간 오백억 달러를 투자해 글로벌 재생에너지 기업으로 전환하겠다. 스타벅스 같은 경우도 이천십팔 년 삼월부터 Bean to Cup 프로젝트를 진행해서 공정무역을 보장하고 커피 생산 국가의 삶을 향상시키고자 노력하는 모습, 기타 등등등 우리가 이름만 들으면 알만한 곳들에서도요. 어, 이전과는 뭔가 약간 다른 뭔가 인류의 가치, 어떤 삶의 질 이런 것들에 관심을 갖는 모습들을 저희가 어, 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또 이에스지가 어떤 그런 기업들이 행해야 되는 거냐라고 볼 때 또 그게 아니에요. 우리가 커피숍 같은 데서 보게 되는 종이 빨대, 그죠? 라던가 내지는 또 우리 도로 위에 있게 된 전기차, 그리고 음식 하나를 먹어도 우리가 뭐 유기농 제품을 선택할 때도 이게 친환경 소재인지 내지는 공정무역에서 얻어진 어떤 그런 과정들이 있었는지 이런 것들을 또 보게 되면서 착, 착한 소비에 관심을 갖게 되거든요. 특히 이 소비에 대한 관심은요, 엠지 세대가 굉장히 탁월하죠. 그래서 공정무역, 착한 소비 이런 것의 키워드의 메타 어떤 센터는 제 엠지 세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유류의, 어, 유수의 어떤 경제 경영 전문 분석가들 그런 수석 연구실에서는요, 기존의 세대와는 굉장히 다른 소비 패턴을 가진 엠지 세대에 대한 굉장히 다양한 아이디어와 트렌드가 얼마나 바뀔 것인가에 대해서 상당히 주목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책을 조금 더 짚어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이에스지가 어떻게 시작되었고 진화해 왔고, 또 그렇다면 이건 또 누가 평가하는지, 그리고 위기에 강한 기업은 어떤 걸까, 그리고 ESG 경영으로 경쟁 우위를 만들어 보자, 그리고 아이씨티로 가속화되는 이에스지 디엑스, 우리의 삶과 이에스지까지 총 칠 장에 걸쳐서 내용이 나와져 있습니다. 그래서 에어비앤비 같은 경우도요, 뭐 ESG 기업에 가깝다라고 볼 수 있을까요? 그죠? <laughs> 호스트들에게 또 이익을 주고 또 그 호스트들하고도요, 위원회 활동들을 꾸준하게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어떤 새로운 어떤 시스템을 도입해 놓은 넷플릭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요즘 인기를 끌고 있는, 그죠? 뭔가 센터에 놓인 것들은요, 기존과는 약간 다른 혁신적인 방법으로 사업체를 구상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죠. 여기서 제가 처음에 들었었던 의문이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씨에스알과 그 이에스지의 차이점이 뭔가에 대한 얘기를 조금 저도 설명드리고 싶어요. 이 책에 제가 읽으니까 그런 내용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이에스지와 씨에스알이 뭔가에 대한 좀 비슷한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씨에스알이 기업의 사회적 공헌으로서 도의적으로 하면 좋은 것 이었다라고 한다면요. 그 ESG 같은 경우는요, 이 주체가 기업이 아닙니다. 주체가 기업이 아니라 투자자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에스, ESG 어떤 이런 경영을 하는 곳에 투자를 하겠다라는 그 투자자들의 시각으로 진행이 된 거기 때문에 실제 이 주체는 누구다? 투자자에 의해서 이제 뭔가 시작이 되고 굴러가는 개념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쨌거나 이에스지가 지속 가능하게 되려면 뭐가 필요하다? 소비자의 인식이겠죠. 우리가 어떻게 저렇게 이에스지를 하는 기업과 전혀 그런 것이 없이 어떤 이익에만 몰두하는, 실제로 우리나라에서도 어떤 그런 도의적인 경영을 하지 않아 지탄을 받은 곳들이 이제 최근까지도 몇몇 있었던 것이 뉴스의 회자가 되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냥 그러고 말겠지, 내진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실제로 그런 기업과 아닌 기업을 구분해내고 잘하고 있는 기업들이 더 탄력을 받아 잘할 수 있도록 지지하고, 아닌 기업들은 우리가 소비자의 눈으로 크게 목소리와 의식을 드러내어서 그들을 지탄하고 하는 것들이 어찌 보게 되면은 정말 지속 가능한 이에스지를 할 수 있는 그런 밑바탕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것은 경영의, 기업의 이야기다가 아니라 우리의 삶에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라는 소비자로서의 주체의식을 가지시게 되면은 이에스지를 보다 더 효과적으로 인식하시고 또 재미있게 받아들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요 책은 지금 어, 요 관련된 책이 되게 많아요. ESG 관련 책이 많고 요 책이 현재는 가장 이제 이에스지에서는 빠르게 사랑을 받은 책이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우리나라 국내 기업들도 지금 이에스지로 가고 있죠. 그리고 공공기관 같은 경우는 정말 나라에서 운영하는 기관이니까 더 이에스지적인 사명을 가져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요. 물론 일반적인 민간 기업 같은 경우는 기업의 존재 이유 자체가 뭔가 이윤? 목적, 축, 뭔가, 뭔가 성과 창출, 그죠? 어떤 자본주의 사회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가지고 있었는데, 공공기관은 사실 출발점이 그런 게 아니다 보니까 더더욱이 도의적인 윤리성을 가지고 이에스지를 책임감을 가지고 시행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그래서 음, 환경과 우리의 지금 사회, 그리고 어, 뭔가 전 지구적인 어떤 성장에 대한 가능성과 관심 가지신 분이라고 한다면요, 이 책을 한번 꼭 읽어보시면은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도 이미 얼마나 많은 이에스지가 파고들었는가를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음, 경제와 경영을 우리의 삶 속으로 한 발 끌어 어, 않은 이 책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한 사백 페이지 정도 되는 분량이지만 생각보다 사례가 많고 쉽게 읽히는 책입니다. 착한 소비 그리고 ESG 소비에 우리의 개인의 역할도 있다는 걸 잊지 않으시면서 오늘 내용은 또 마무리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했던 저는 책바다의 권인아였고요. 여러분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릴게요. 안녕!